자, 오늘은 제가 요 세종시에 내려와서 우리 친구들, 우리 원자력공학과 친구들 중에 이렇게 대학 동기들 모임이 있어서 술도 한잔 먹고 지금 택시를 타고 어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우리 두 친구가 원자력 계통에 굉장히 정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좀 소위 말하면 파워가 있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궁금했던 거, 제가 그때 전 동영상에 중국 원전에 대해서 올렸던, 저도 뭐 이 우리 친구들처럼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냥 걱정되는 마음에서 올린 그런 것들을 몇몇 개 질문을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양양TV에. 자, 제가 저희 친구 뭐 신원을 현직에 있어서 밝힐 수는 없고 그냥 궁금했던 거 정말 허심탄회하게 친구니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laughs> 성도 말할 수가 없어요. 중국 원전에 대해서 진짜 원자력 전문가로서 그쪽 정책에 어떻게 하는 그쪽에 있는 분으로서 저희에게 한마디 좀 시원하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선 질문이 되게 애매합니다. 중국 원전에 뭐에 대해서?
네. 중국 원전이 만에 하나 후쿠시마처럼 사고가 났을 시 대한민국은 중위도 지방에 있어서 편서풍의 영향이 있잖아요. 그 편서풍을 타고 방사능 물질이 비산됐을 때 그 상황, 그런 상황, 과연 정부에서는 그런 것들을 인지하고 있는지, 제가 친구로서 뭐 이런 질문 그쪽 계통의 현업으로 종사하시는 공무원이시지만 고위직 뭐 답변하기 곤란할 수도 있지만 얼굴 공개 안 할 테니까 내 친구니까 이 사람아 진짜 똑바로 대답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 자, 하겠습니다.
네, 양양TV.
일본에서 후쿠시마 사고가 났습니다. 후쿠시마는 일본 본토에서 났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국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근데 친구분, 예,
자, 중국에서 났다는들 우리 대한민국 정부에서 안전하다고 한다면 믿어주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들을 속이지 않습니다.
제 이거는요, 나 이거 올릴 거야. 제 이거는요 전형적인 저 공무원의 입장을 들어보셨고요. 걔가 나라가 쓰레기예요. 이게 아, 이게 자, 요번에는 그 공단에 근무하시는, 지금 공기업에 근무하시는, 방금 얘기했던 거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공기업, 공단이 공기업이야, 새끼야.
아니, 모든 사람은 표현의 자유가 있는 것이고, 저희 양양TV하고는 절대 들어맞지 않지만 진짜 죽여버리고 싶은데, 예, 인간 쓰레기.
표현의 자유래?
예, 여러분 그렇게 알아두시고, 지금 저희 공기업에 근무하는 원전계통에, 아니야, 너는 국민에 대해서
아니야, 하나 더. 하나 더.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저 희망의 반대말이 뭐야, 저 씨. 너는 폭망을 좌절을 줬어, 이 새끼야.
좌절.
너는 그냥 공무원이야. 넌 평생 공무원이나 헤쳐먹고 살아, 이 새끼야. 양양TV, 아, 죄송합니다. 제가 욕을 절대 하지 않는데 지금 흥분을 해가지고
이거 올릴 거야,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
아, 콜 그래, 어.
안 되겠어. 이게 대한민국 어떤 관원들과 일반 시민들과의 그런 괴리감을 한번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양양TV 저 편집 안 하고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옆자리에서 지금 <laughs> 우리 친구, 저희가 소주 한 잔 먹었다는 거는 감안을 해주셔야 돼요.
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사람이 뭐 어쩔 수 없잖아요. 한 잔 먹으면은 마음속에 있던 말이 나오게 되잖아요. 자, 그걸 제가 노린 겁니다. 자, 우리 원자력 계통 공기업에 종사하시는 아주 고위직 실장님, 우리 실장님, 무슨 실장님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자, 중국 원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잘 모르고요. 뭐 이렇게 뭐 서해안 동해안에 깔리면 안 좋겠죠. 근데 뭐 저는 기본적으로 문재인 정부의 어떤 탈핵 정책에 어떤 기본적인 지지를 가지고 있고, 예. 저는 뭐 탈핵은 어쩔 수 없는 그냥, 예.
시대의 편승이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저 양양TV하고 취지하고 맞지는 않는데, 네, 잠시만요.
나도 한번 해줘.
자, 근데,
그리고 정부의 기본 정책이 탈핵이 아니고 그 송어 뭐지?
네, 네,
에너지 전환.
에너지 전환 정책입니다.
네,
에너지 전환 정책이지 이게 탈핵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원자력은 앞으로 한 30년은 더 될 거고, 뭐 향후에 그 신규 원전이 없다는 거지 원전은 계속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 저의 친구이기도 하면서 원자력 전문가이기도 하신데, 아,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는 지금 동문서답을 하고 계세요.
예.
제가 언제 그런 거 물어봤어요? 중국 원전에 대해서 물어봤잖아요.
중국. 아, 중국 되게 불안하죠. 중국 동해안에 그 막 50개 가까이
대한민국으로 치면 서해안이죠?
네, 그 뭐 해상 원전
땅이 없어서 지금 해상에서 원전 짓고 있습니까? 안 짓고 있습니까?
해상도 짓는 계획을 있다는 건 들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짓고 있어요, 지금.
아, 왜 그래?
예.
아, 근데 뭐 그거는 뭐 되게, 그러니까 이거는 정치적으로 풀 얘기지. 어떤 뭐
아니, 정치적을 떠나서 원자력 전문가로서 타당한지 안 타당한지 그것만 확답해 주십시오.
어떤 그 개별적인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저희가 한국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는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지만 중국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면 알겠습니다. 예, 저도 거기에는 동의합니다. 중국 땅에 지들이 원전 짓고 지들 영해 안에서 해상 원전을 짓겠다는 거를 대한민국이 무슨 수를 써서 방해하겠습니까? 방지할 수도 없고 뭐 할 수 없겠죠.
네, 네, 네.
맞죠? 근데 중요한 거는 대한민국 주변 국가 편서풍대에 위치한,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직격거리 300km 이내 중국 원전, 일본 원전, 우리나라만 탈원전으로 가고 있는 거 아시죠? 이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러니까 우리 양양TV 그 구독자분들이 싫어하는 얘기일 수 있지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멀쩡한 나라들은 다 탈원전으로 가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중국, 일본이 이런다고 해서 우리가 해야 된다?
자, 알겠습니다. 제가 말 끊어서 죄송한데요.
아, 왜 말을 끊어요?
아니, 죄송합니다.
왜? 아, 나 얘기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뭐냐면,
아, 내 얘기 좀 하자.
아니, 말을 끊어서 죄송한데 지금 G2가 어떤 나라인지 아십니까?
아, G2가 왜 나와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두 번째 경제 대국이 중국이잖아요.
어.
세 번째 경제 대국이 일본이잖아요. 그들의 탈원전에 대해서 그런
여기서
아, 일본도 다시 돌린대.
식으로
내가 간단히 한마디만 할게요.
당신 얼굴 나와 그렇게 하면.
아니, 상관없어. 이거 찍는 사람 대머리입니다.
야, 끊어.